이슈토크. 네, 우리 지역의 다양한 현안들 전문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민간 임대주택 아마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우선 임대로 살아보고 매입을 결정할 수 있는 이 민간 임대주택이 많은 인기를 또 얻고 있죠. 하지만 민간 임대주택과 관련한 다양한 분쟁 사례가 또 최근 볼 수 있었는데요. 문제점과 분쟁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은 있는지 저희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상지대학교 도시계획부동산학과 이재영 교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참 이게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임대주택이 일단 다양한 형태로 있는데 공공임대주택, 민간임대주택, 협동조합형 이런 것도 있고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이게 시기별로 달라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하면 공공임대주택은 일단 정부나 공공기관이 공급하는 임대주택을 말하는 거고요.
네.
민간임대주택은 정부 지원 없이 민간 건설사나 민간 시행사업자가 공급하는 주택을 이제 민간임대주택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최근에 이 사이에 있는 게 생겼죠.
네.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그러니까 공공이 공급하지는 않지만 그 주택도시보증공사의 기금이라든지 LH공사가 출자를 해서 임대 리츠 부동산을 통해서 사업비를 지원을 해서 민간이 짓는 임대주택을 이제 공공지원 민간 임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게 이제 중간에 들어와서 임대 리츠 방식으로 가는 방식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협동조합형은 소위 이제 분양형 주택에서는 지역주택조합, 그러니까 조합을 만들어서 분양형 주택을 하는데 협동조합은 우리가 산 주택을 임대주택을 만들어서 협동조합 형태로 만든 거를 협동조합형 임대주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약간씩 이제 공급자나 이런 부분들이 다른 이런 형태로 이렇게 좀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있어서 좀 많은 분들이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잠깐 살펴보면, 그러니까 공공임대는 이제 초창기에는 이제 저소득층이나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영구임대나 국민임대주택을 많이 이제 정부에서 공급을 했었죠.
네. 예.
그러다가 임대주택이 이제 너무 서민주택이다라고 하다 보니까 중산층을 위한 집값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중산층도 좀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는 주택을 짓지 않을까 해서 이제 박근혜 정부 때 뉴스테이도 있었고, 그다음에 특정한 에서 이제 청년이나 신혼주택, 행복주택 이런 것들이 있었고, 이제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시프트라 그래서 장기 전세주택을 공급하고 있죠.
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공공임대에 속하게 되는 거고요.
예.
민간 임대는 일반적으로 건설사가 짓는 민간 임대가 있는데 장기 임대가 이제 기본으로 해서 있고요.
네.
그러니까 잘 아시겠지만 한남더 힐이나 나인원 한남도 민간 임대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지금 뭐 100억이 넘어가는 주택이긴 하지만 분양 전환할 수 있는 민간 임대 아파트에 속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아.
그래서 민간 임대 아파트의 수요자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 거죠. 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설명을 또 자세하게 해 주시니까 조금 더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민간 임대주택이 어떤 유행처럼 수요가 좀 증가를 했는데 이게 민간 임대주택을 선호하게 되는 이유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네, 이거 이제 수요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공급자에서 다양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저소득층은 저렴한 임대료로 안정적으로 주거를 할 수 있어서 인기가 있고요.
네.
이건 정부가 공급하는 게 있고, 중산층은 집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집값을 따라가기 힘들어서 임대료를 내더라도 살 수 있으면 좋겠다.
음, 네. 음,
그리고 거주 안정성이 확보가 되고 또 임대 기간이 끝난다면 분양 전환의 우선권을 받을 수 있는 주택이 있기 때문에 이제 중산층에는 좀 있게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청약이나 통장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고 소득세나 이제 재산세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세제 혜택이 있기 때문에 하게 되는 거고요.
네. 음.
고소득층은 아까 말했듯이 주택 소유와 관계없이 무주택이든 주택을 몇 채를 갖고 있는 상관없이 할 수가 있고 세금도 안 낼 수 있어서 나인원 한남이나 이런 데들이 처음에 분양할 때 그게 보증금 25억에 월세가 400만 원이었거든요.
아, 아,
가장 큰 게.
와, 예.
그러니까 25억이 보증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
이래서 이제 각 수요자마다 세제 혜택이라든지 주거 거주 안정성이라든지 다양한 측면에서 임대주택이 좀 선호가 됐고요.
음,
공급자 측면에서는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토지 가격이 계기로 오르다 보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분양가를 많이 받아야 수익을 얻는데 분양가 상한하다 보니까 분양주택을 지으면 손해가 나기 때문에 일단 임대를 해놓아서 5년 뒤에 분양 전환했을 경우에 거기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렇죠. 더 이상 어느 이상을, 예, 그렇죠. 아,
그러면 시세 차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아까 말했던 나인원 한남이나 한남더힐도 처음에 임대를 하고 분양 전환할 때 과연 이걸 어떤 가격으로 분양을 해야 되냐 분쟁이 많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민간 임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꼭 먹고 안 먹고도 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공급자 측면에서는 안 할 이유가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네요. 와, 이렇게 공급자 측면에서도 그렇고 수요자 측면에서도 각 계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각 층마다 이제 원하는 그런 내용들이 각기 다른데 또 그런 니즈를 다 파악이 되는 주택이다 보니까 또 인기가 있었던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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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주의 안정성, 안정적으로 내 집을 가질 수 있다. 이게 좀 가장 큰 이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점이 굉장히 많은 제도인데요.
네.
근데 또 요즘 어떤 부분에서 분쟁이 많이 발생하고 있을까요?
이게 이제 아까 말했듯이 용어의 혼란이에요. 이게 아까 말했듯이 거주에 우선 분양권을 준다든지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되지 않았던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우선 분양권을 주는데 분양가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분양을 받을 수가 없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했던 중간에 공공지원 민간 임대 같은 경우에나 이런 경우에는 10년 후에 분양가를 아예 확정을 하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네. 아, 예.
그리고 거주자한테 우선 분양권을 주는 이게 명시가 되고 있는데 지금 뭐 여러 가지 임대주택이 시기마다 다르다 보니 이걸 해야 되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임대주택이 있고 그냥 안 해도 되는 임대주택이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최근에 홍보를 분양가 확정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다 되는 줄 아는데 case by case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계약서를 꼼꼼히 보셔야 되고 조건을 보셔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분쟁 아닌 분쟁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아파트 분양 처음에 이제 뭐 이렇게 모델하우스나 이런 데 설명을 갔을 때는 뭔가 이게 분양가가 10년 후 것이 확정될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막상 또 뚜껑을 열어보면 확정이 안 된다든가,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할 수도 있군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우선 분양권이 있지만 분양가가 얼마일지 모르는 이런 상황이 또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공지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도 심사를 통해서 확정을 하게끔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그런 것들이 홍보가 되다 보니까 그게 당연시 되는지 알고 있는데 이미 이전에 지어지고 있던 것들은 그런 것들이 해당 안 되는 것들이 되게 많죠.
어, 네. 어. 없으니까. <gasps> 그렇군요.
그래서 한남더 힐도 그 비싼 아파트도 case by case로 소송을 통해서 분양가를 조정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이제 강원도 내에서도 이 임대주택과 관련된 분쟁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또 춘천의 민간 임대 아파트에서도 분쟁이 있었는데, 입주민 예정자들이 임대 계약이 처음과 달라졌다라고 항의를 했습니다.
네.
입주를 코앞에 두고 벌어진 일이었는데, 어떤 계약서 내용이 바뀌는 것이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계약서 내용은 바뀐 게 없는 것 같고요.
어, 계약서 내용.
홍보 내용과 계약서가 일치하지 않았던 거, 그리고 입주자들이 그걸 꼼꼼히 챙기지 못했던 점이 좀 문제가 되었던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제 춘천 같은 경우에는 10년 장기 일반 임대, 그러니까 민간 임대죠. 소위 말해 그걸로 돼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아까 분양가를 확정을 안 해도 되는 종류에 속하는 임대주택이었기 때문에 최근에 홍보가 장기 공공지원과 헷갈려서 해야 된다고 하는 것도 있고 다른 지역은 또 그런 게 되는 게 있다 보니까 서로 case by case다 보니까 이런 다른 데는 해주는데 우리는 안 해주느냐.
음. 네. 음. 음. 네. 음.
그런데 이거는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또 이번에 문제가 됐던 거는 시공비가 올라서 이제 그거를 뭐 대납을 해야 되나 마는 시행사 자재비나 이런 공사비 때문에 이거는 입주자의 문제가 아니라 시행사 시공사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아, 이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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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럼 방금 얘기하시는 이 공사비, 뭐 자재비 이런 게 뭐 굉장히 요즘 고물가로 인해서 오르면서 이런 문제가 더 심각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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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일단 공사비 오르는 게 굉장히 심각해졌고요.
음.
또 우리가 분양가 상한제를 할 때 분양가에는 소위 말하는 발코니 확장이나 옵션 가격은 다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죠.
나머지 분양가 상한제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격을 계속 올리다 보니까 임대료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 아까 뭐 감가상각이나 이런 것들이 해야 되는데 솔직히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을 다 해놓고 임대를 하는 게 맞는 건데 옵션을 분양이야 제가 살 집이니까 내가 소유할 집이니까 옵션을 선택할 수 있지만 임대는 솔직히 저희가 임대를 얻을 때도 똑같잖아요.
아. 네. 음. 음. 네. 예.
조건에 맞는 집을 찾듯이 다 해놓고 가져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뭐 에어컨, 확장, 중문 이런 것들을 다 포함시켜서 임대를 받는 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렇군요. 이게 사실 뭔가 이제 계약서랑 홍보 내용이 똑같은지를 꼼꼼히 따져야 하지만 사실 이게 너무 많은 정보를 듣다 보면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꼼꼼히 챙긴다고 하면서도 좀 이런 일을 겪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 밖에도 임대이기 때문에 원상복구 비용을 과다 청구한다든지 계약 해지 조건을 좀 임차인에게 불리하게 적용한다든지 이런 문제들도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분쟁 좀 조정을 해야 할 공공기관은 없을까요?
그러니까 공공임대 같은 경우에는 공공기관에서 다 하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민간 임대 부분이겠죠.
네. 네. 민간. 네.
어떻게 보면 개인 대 기업, 아니면 개인 대 개인으로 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이게 분쟁 조정을 공공기관이 이렇게 딱히 존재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갈등조정위원회나 분쟁조정위원회에서 나서고 있고요.
네.
지자체. 그래서 이번에도 춘천시도 지자체가 나서서 뭐 해결한 것 같은데 이거는 그나마 공사비 문제 해결이 가능한데 이제 개인 대 개인 문제는 좀 쉽게 조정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네. 그러네요.
네.
그런 경우는 소송까지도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좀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춘천의 상황도 저희가 살펴봤는데 이제 사실 원주의 문제가 조금 더 일찍 불거졌습니다.
네.
반곡동에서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사업으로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거셌고 지금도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네, 네.
주민들은 사업 부지에 내 토지가 편입된 줄도 몰랐다. 예, 내가 살고 있는 곳이 편입된 줄 몰랐다고 했고 이게 좀 제도적으로 사각지대가 있는 건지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걸까요?
네. 네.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공공지원 민간 임대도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좀 살펴보면 아까 말했듯이 그 허그의 기금이나 공공기관 LH나 이런 데 출자가 있는 임대 리츠로 운영되다 보니까 일단 민간 제한형 허그 공모 방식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주택 도시보증공사의 공모를 통해서 하는 것과 네, 택지 공모형이라는 게 있어요. LH에서 택지를 만들어 놓고 그 택지에 짓게끔 해서 공모 건축 계획이나 주거 서비스 어떤 것들을 할 것이냐 이런 공모를 가게 되는 것들은 이미 공공기관에서 심사를 통하거나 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네.
근데 또 하나 이제 촉진지구형, 지금 원주 반곡지구죠.
촉진지구형. 네.
공공점 민간 임대주택 촉진지구로 지정해서 하는 게 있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토지 면적의 2분의 1 이상만 소유를 하거나 동의가 있으면 지구 지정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촉진지구 지정 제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는데 지금 원주 반곡 같은 건 한 필지가 전체 필지 한 필지가 한 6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아무도 몰라도 사업지구 지정 제한은 할 수가 있었고 사업자로 이제 지구 지정의 단계로 갔던 거죠.
아. 예.
그러니까 주민은 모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 있는 거고, 지구 지정이라는 단계로 거치면 지구계획 승인이라는 단계가 있는데 지구 지정과 이 단계에서 주민 공람을 하게는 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주민들이 봐서 반대를 하게도 되는 것도 있는데, 지구 계획 승인을 내려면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과 토지 소유주의 2분의 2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만 지구 계획 승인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여기까지는 못 간 것 같고, 또 이게 80%까지 확보가 되면 20%는 토지를 수용할 수 있는 데까지 가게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이게 건축의 알박기랑 좀 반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토지 면적이 가장 큰 필지를 가진 사람이 50% 이상이니까 지주정 먼저 하게 되는 경우, 그러니까 주민이 몰랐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민 공람이라는 절차가 있고 동의 절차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주민들이 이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의사 표명을 해 주셔야만 좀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예.
일단 이게 이제 민간 공공, 아까 임대주택을 공공에서만 하기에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민간 참여를 위해서 조금 지구 지정 제한 이걸 조금 완화를 시켜놨다 보니까, 왜냐하면 솔직히 지방 같은 경우는 민간 임대로 이렇게 이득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음. 어. 어.
근데 원주 반곡 같은 경우에는 아까 촉진지구형은 전체 분양에서 50% 이상만 공공적 민간 임대로 하게 되기 때문에 나머지 분양형 주택을 짓기 위한 사업비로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같이 이제 복합적으로 얽혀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음음. 아마.
그러니까 이게 좀 완화해 준 부분이 지구 지정 단계에서 주민이 모를 수도 있다는 부분이 좀 있고요.
음.
됐지만 지구계획 승인 단계에서 같이 가는 단계에서 주민 공람 절차가 있어서 지역 주민들도 충분히 살펴보고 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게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는 제도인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듣기로 뭐 주민 설명회도 뭐 이렇게 제대로 알리지 않고 뭐 이렇게 했다.
네.
뭐 이러면서 주민들이 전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했는데 이런 게 존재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네, 그게 이제 수요자 공급에 아까 말했듯이 하지만 임대주택을 공공이 다 할 수는 없거든요.
아,
공공은 LH가 굉장히 많은 적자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민간 참여를 통해서 민간 임대주택을 공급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민간한테 좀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완화시키기 위해서 해놨는데, 그 법이 이제 조금 지구 지정 단계에서 반곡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문제로 될 수가 있다.
음, 네, 네,
반대로 원주 무실이나 이런 데는 택지 공모형으로 나가게 될 거예요.
어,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데는 이제 아무 택지를 LH가 조성을 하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요거는 이제 민간 사업 제한으로 들여다 보니까 더구나 한 필지가 62%짜리 큰 필지다 보니까 좀 문제가 되는 게 되겠죠.
음, 네, 예. 그렇군요.
네.
지금 이게 분쟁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지구 지정이 아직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지구 지정은 된 상태고, 촉진지구 지정은 되어 있고요.
예.
지구 계획 승인이라 해서 어차피 할 거, 예, 네.
계획 승인.
이 단계가 거쳐질 거라고 보십니까?
지금 시행사에서 노력하고 있는 거가 있다고 보여요.
네.
일단 토지 면적은 뭐 시민 몇몇 동의하면 됐고 토지 소유주 2분의 이상이 동의를 하셔야 되는 것 같고요.
통과됐으니까. 예. 네.
결국은 80%가 되면 토지 수용 단계까지 가게 되는데 토지 수용도 쉽지가 않습니다.
음.
이게 또 뭐 강제 사항은 아니고 그 토지 보상 절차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결국은 이제 반대로 하면 이제 알박기에 대한 위험도 있는 이 사업이 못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거는 좀 가봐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음. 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특히 이건 좀 특이 케이스인데 한 필지가 너무 커서 주민들이 몰랐다고 하는 부분은 좀 지자체가 나서서 신경을 좀 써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분쟁이 이런 분쟁을 좀 막기 위해서 어떠한 제도적 개선이 이루어지면 좋을까?
네.
예.
아까 말했듯이 토지 50%에 대한 규정이 좀 많이 완화됐다고 보여지고요.
네.
다른 것처럼 아까 토지 면적과 소유자의 관계, 그러니까 토지 면적만 되면 한 명이든 나머지 작은 필지는 100명이 있는데 한 명이 굉장히 큰 토지가 있으면 100명 모르게 사업이 진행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적어도 토지 소유자의 50% 이상의 동의를 받는다든지 지금 나머지 개발 사업들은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해서는 초기 단계에서부터 그렇게 가면 자꾸 좀 더 낫지 않을까.
네. 음. 인원에 대해서도, 네, 네.
네, 네. 아까 지구계획 승인처럼 면적의 3분의 2 이상과 토지 소유자의 2분의 이상이 and 조건이거든요.
음. 2분의 1 이상.
or가 아니라.
예.
네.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 뭐 이제 뭐 공공임대주택, 민간 임대주택에 대해서 임차인들이, 좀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어떤 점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면 좋을까?
네.
요 점도 한번 짚어볼게요.
네, 앞에서 말했지만 이 용어가 굉장히 다양하게 쓰이고 있어서 이 원하시는 주택이 어떤 조건으로 있는지, 어떤 임대주택인지 어떤 시기에 되는지 정확히 아시고 계약서를 꼼꼼히 살펴봐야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계약서.
네.
예. 거기에 모든 게 다 나와 있군요.
네.
어허, 알겠습니다. 계약서가 그만큼 또 중요한 것이다라는 걸 좀 다시 한번 알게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홍보 내용과 계약서 내용은 전혀 별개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원주 반곡동에서도 지역 주민들의 어떤 좀, 예, 그런 반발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춘천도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었다, 이렇게 좀 주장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문제들이 계속 불거지지 않도록 지자체의 좀 다양한 관심과 또 법적인, 제도적인 개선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임대주택과 관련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상지대학교 도시계획부동산학과 이재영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치는 생활이야. 지금 시작해.
잇몸 건강은 영원하지 않아.
이치하면서 사는 거야.
대한민국 잇몸약 판매 1위. 이치는 생활이다. 이치 페이스트. 동화약품.
클릭 말고 지우세요.
받지 말고 끊으세요. 보이스피싱 피해자라면 최대 300만 원의 긴급 생활비와 심리상담, 법률 지원까지.
지금 신청하세요. 보이스피싱 제로.
보이스피싱 제로는 신한은행, 사랑의 열매, 굿네이버스, 경찰청, 금융감독원과 함께합니다.
마이카를 탔을 뿐인데 케어받는 삶이 시작됐다.
상시 주유 할인 됩니다. 엔진오일 무료 교체 됩니다.
제주도 렌터카 무료 됩니다.
이렇게 다 해주는 롯데렌터카 마이카니까.
마이카를 탄다, 내 삶이 달린다.
대한민국 넘버원 롯데렌터카 마이카.
24년 9월 한국렌터카 사업조합 연합회 등록 대수 기준.
안전화가 이렇게 편해도 돼요? 나도 모르게 집에까지 신고 간다니까요. 우린 발이 건강해야 하니까 안전화 아무거나 못 신어요.
내가 안전해야 가족이 안심하지. 그래서 난 꼭 집에만 신어.
지벤 안전화를 고집하는 확실한 이유가 있다. 생각의 차이가 만드는 가치 지벤. 지벤 안전화.
온 가족이 매일 마시는 물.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세요? 당연히 깨끗한 물이어야겠죠? 미세 플라스틱까지 걱정 없어야 깨끗한 물이죠. 아주 미세한 나노 플라스틱까지 검사해서 안심. 깨끗한 물, 자연드림, 깊은 물.
자연드림.
OECD 측정 기준.
안녕하세요. 강원특별자치도 송양초등학교 1학년 1반 윤시훈입니다. 소중한 산림자원을 한순간에 잃게 하는 것이 바로 산불입니다. 산불은 쓰레기 소각, 논 밭두렁 태우기, 담뱃불 등 사소한 잘못에서 발생합니다. 입산 통제구역의 출입을 금지하며 인화물질을 소지하지 마시고 지정된 장소 외에는 취사를 하지 말아주세요. 우리 모두 소중한 산림자원을 잿더미로 만들지 않도록 동참해주세요.
이 캠페인은 강원특별자치도와 함께합니다.
변정현의 시사메이트 오늘도 한 시간 함께 하셨습니다. 길에 쌓여서 녹지 않은 눈에 또 눈과 얼음에 오늘 또 눈이 내리고 조금 전에 또 비가 더해지면서 시민들이 이제 길에서 미끄럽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려오거든요. 특히나 이제 보행과 운전에 각별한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끝곡으로 박효신의 눈의 꽃 저희 띄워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 김하늘, 작가 유혜지, 진행의 변정현이었고요. 저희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따끔히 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 손을 마주 잡고 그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눈물이 나는걸요. 바람이 차가워지는 만큼 겨울은 가까워오네요. 조금씩 이 거리 그 위로 그대를 보내야 했던 계절이 오네요. 지금 모래에 젖는 꽃을 바라보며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이런 가슴에 그댈 안아요. 약하기만 한 내가 아니에요. 이렇게 그대 사랑하는데 그저 내 맘이랄 뿐인 거죠. 그대 곁이라면 또 어떤 일이라도 할 수 있을 것만 같아 그런 기분이 드네요. 오늘이 지나고 또 언제까지라도 우리 사랑 영원하길 기도하고 있어요. 바람이 나의 창을 흔들고 어두운 밤마저 깨우면 그대 아픈 기억마저도 내가 다 지워줄게요. 환한 그 미소로 끝없이 내리는 새하얀 눈꽃들 우리 걷던 이 거리가 어느새 변한 것도 모르는 채.
지금 시각은 6시 57분입니다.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낭만을 노래하는 최백호 원주 콘서트. 때로는 허스키한 거친 보이스로, 때로는 마음을 노래하는 음유시인처럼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가슴 설레는 노래들. 오는 3월 29일 토요일 원주 백운아트홀에서 세대를 아우르는 이 시대의 레전드 최백호가 찾아옵니다. 가장 행복했던 청춘의 순간, 가장 낭만적으로 찾아올 그날의 감동. 최백호의 48년 음악 인생이 담긴 음악으로 감동 가득한 시간을 여러분께 선사합니다. 3월 29일 토요일 오후 5시 원주 백운아트홀. 공연문의 원앤원 엔터테인먼트 1688-8616, 예매 티켓링크 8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본 공연은 원주 MBC 강원일보가 주최합니다.
MBC, MBC.
안녕하세요. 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 최준호 정책협력관입니다. 2025년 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 발주계획 설명회가 찾아옵니다. 강원교육의 청렴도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중요한 만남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계약문화 확산을 위한 정보 제공과 함께 도내 우수 제품 전시, 공공구매 매칭 등 지역 상생을 위한 다양한 기회가 펼쳐집니다. 2월 14일 금요일 원주 치악체육관, 도내 기업체 관계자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강원교육의 미래 함께 만들어가요.
힘내라 지역경제 모여라 홍천으로. 2025 홍천 우수상품대전 팔도 밥상대전이 2월 21일부터 25일까지 닷새간 홍천종합체육관 특설매장에서 펼쳐집니다. 아이디어 넘치는 천여 개의 우수 중소기업 제품과 전국 팔도 건강한 농특산물을 만날 수 있는 큰 장터. 가족, 친구, 연인 모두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2025 홍천 우수상품대전 팔도 밥상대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표준 FM 92.7 102.5MHz 원주문화방송입니다. HLSB SFM.
행복한 세상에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세상을 만나다 MBC 라디오에서 7시를 알려드립니다.
저녁엔 뉴스. 교내에서 8살 김하늘 양을 무참히 살해한 혐의를 받는 대전 초등학교 교사에 대한 경찰 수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각계에서 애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병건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이 8살 김하늘 양을 살해한 혐의를 받는 대전 모 초등학교 40대 교사에 대한 강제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대전 서부경찰서는 어제 저녁 해당 교사에 대한 체포영장과 압수수색영장이 모두 발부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현재 중환자실에서 치료 중인 피의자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며 체포영장 집행 시기를 고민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면 조사 전 범행 조사를 학교 시청각실로 정한 이유 등 정확한 범행 동기와 계획적 범행 여부 등의 조사를 진행할 전망입니다. 김양 유족 측은 피의자가 흉기를 미리 구입하고 책을 주겠다며 아이를 유인하는 등 이번 사건은 명백한 계획범죄라며 엄벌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울증 등의 심신미약 주장은 절대 면죄부가 될 수 없다며 폭력적인 성향을 보인 해당 교사의 잔혹한 범죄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고 김하늘 양이 그룹 아이브 장원영의 팬으로 알려졌는데 그룹 아이브가 김양의 대전 빈소에 근조 화환을 보내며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또 고 김하늘 양이 K리그1 대전 하나시티즌의 열혈 팬으로 알려지면서 축구계의 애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 김하늘 양의 발인은 이틀 뒤인 오는 14일 금요일에 진행됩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